퍼티맨입니다. 지금 보이시죠? 구멍? 예. 석고가 깨져가지고 이게 이렇게 석고가 깨져, 지금 거의 한 장이 깨졌어요. 이게 투피를 친 데인데 이렇게 깨지면은 이게 백날 떼어봐 이게 안 말라요. 예, 이게 지금 구멍이 뽕 뚫려 있는 정도인데 이럴 때는 어, 포리빠데 경화제와 예, 주제가 섞인 그런 제품인데요. 이런 거 써주시면 어, 금방 마릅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참 많이 썼는데 <laughs> 어, 열렸다. <laughs> 필수로 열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요. 아, 이게 또 끊어. 잠깐만요. 어, 구두칼로. 이 포리빠데가 좋은 점이 빨리 건조가 된다는 거. 그래서 저런 조그마한 구멍들은 이제 넓은 데는 물론 힘들지만, 예, 빨리 말려야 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, 예, 포리빠데를 사용을 하면 빨리 건조가 되니까 좋습니다. 그리고 구멍이 커도 건조가 돼요. 아, 조금 짜고 경화제를 섞어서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. 경화제 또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적당히 넣어야지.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잘 안 말라요, 또 오히려. 옛날에 그 아파트 많이 할 때 제가 그때는 참 많이 썼거든요, 이게. 근데 요즘에는 뭐 거의 쓸 일이 없어요, 포리빠데를. 아, 이렇게 섞어서 색깔이 잘 나왔죠? 한 가지 색으로 잡아주는 거예요. 거 저기 망사 테이프 하나만 주실래요?
여기 있어요. 망사?
아, 여기 있구나.
여기 있습니다.
네, 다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구멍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망사 있어요.
아이씨, 뭐요?
귀가 많이 안 들리셔. 이렇게 한번 넣어주시고요. 이게 흘러나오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는 좀 묽어요. 이게 금방 개면은. 그래서 흘러나오니까 망사를 한번 걸어주시는 게 좋아요.
핸들 좀 넣어서 하면 되지.
아, 핸디를 넣으니까 또 빨리 안 마르더라고. 그게 겉에만 꾸덕꾸덕해지는 거. 이렇게 음. 이렇게 해놓으면 기어 나오진 않습니다, 더 이상. 그래서 망사를 한번 걸어주는 게 좋아요. 어, 벌써 말르려고 그래. 벌써 말르려고 그래. 자, 이렇게 해놓고 점심을 먹고 와서 이게 한번 더 씌워 주겠습니다. 자, 포리빠데 아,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